Him, 그를, 주격은 he, 그는 그렇죠. Her, 그 여자를, 주격은 she가 되겠죠. 그 여자는. Them, 그들을, 주격은 they가 되겠죠. He, his, him, she, her, her, they, their, them 할 때 이거 목적격입니다. 주격, 소유격, 목적격, 그죠? 민호는 주격이나 목적격이나 똑같죠. 예. 자, 그러면 we like him. 우리는 좋아한다 그를. They like her. 그들은 좋아한다 그녀를, 그 여자를. You like them too. 너도 역시 그들을 좋아한다. I like 민호 too. 나도 역시 민호를 좋아한다. Do you like 하면 너는 좋아하니 me 나를. Do they like 그들은 좋아하니 you 너를. Do you love 너는 사랑하니 그 남자 him 그 남자를. 따라서요. Do you like me?
Do you like me?
Do they like you?
Do they like you?
Do you love him?
Do you love him?
She has. 주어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have를 쓰지 않고 has를 사용한 것입니다. 그녀는 가지고 있다. 오빠 한 명을. 그녀는 오빠 하나가 있다 이 말이죠. 김씨, 미스터 김은 has 가지고 있다. 자동차 하나, car, 자동차거든요. 역시 김씨가 3인칭 단수니까 have를 사용할 수 없고 has를 사용한 것입니다. 따라서요. She has a brother.
She has a brother.
Mr. Kim has a car.
Mr. Kim has a car.
자, 여기에서 what is book in Korean? 책이 주어입니다. is가 동사죠. 그러면 is book, 비동사가 주어 앞에 있으니까 묻는 말이잖아요. 예. 주어 동사. 예. 그래서 이 문장의 핵심은 책은입니까? 책은입니까? 무엇입니까? 알겠죠? 책은 무엇입니까? In Korean, 한국말로 무엇입니까? 예. 아니, book이 한국말로 무엇입니까? 이런 말이거든요. 예. 그러면 it is a 책 in Korean. 그것은 한국말로 책이라고 합니다. 책입니다. 그렇죠? What is 꽃 하면 꽃은 무엇입니까? In English, 영어로. 꽃은 영어로 무엇입니까? 요거 Korean 하게 되면 한국 사람도 되고 한국말도 되거든요. 여기서는 한국말입니다. I study English. 나는 공부합니다. 영어를 hard 열심히. We learn 우리는 배웁니다. English 영어를 very hard 매우 열심히. Hard는 열심히, very hard는 매우 열심히. 따라서요. I study.
I study.
I study English.
I study English.
I study English hard.
I study English hard.
We learn English
We learn English Very hard.
very hard. We learn English very hard.
We learn English
Do you go는 너는 가니 to school 학교로 every day 날마다. 따라하세요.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All day.
All day.
Every day는 날마다, all day는 하루 종일. 예, all day. All night 하면 밤새도록. Night가 밤이잖아요. 그렇죠? 예. My mother is busy. 나의 어머니는 바쁩니다. Busy가 바쁜. 그렇죠? 우리 어머니는 바쁩니다. All day 하루 종일. I get up. 나는 일어납니다. Early 일찍. I get up early. 나는 일찍 일어납니다. In the morning 아침에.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 그런데 early 일찍, early in the morning 하면 아침 일찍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I get up ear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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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이 get up 이렇게 되는 거예요. Get up. 예. 원래는 get up 해야 되는데 up 하자니 불편하죠. 발음하기가. 그래서 get up 이렇게 된 겁니다. 예. 따라하세요. In the morning.
In the morning.
Early in the morning.
Early in the morning.
You go. 너는 간다. 주어 동사입니다. To bed는 뭐냐면 침대 쪽으로. To는 전치사죠. 뭐뭐로 향하여. 그렇죠? 그 침대 쪽으로 간다 이 말은 그 잠자리에 든다 이 말이죠. 예. 요때 to bed를 하지 않고 to the bed 해버리면 요거는 그 침대 해가지고 침대라는 가구를 가리킵니다. 그렇죠? 그 침대라고 하는 가구 쪽으로 간다. 가구. 그 침대 쪽으로 간다 이 말이지 잠자러 가는 건 아닙니다. 예. 그러나 the를 빼고 보통 to bed 하면 그 침대 가구가 아니더라도 잠자리 아시겠죠? 이거는 뭐냐면 너는 잠자리에 든다 이렇게 번역하는 겁니다. 예. 잠자러 간다, 잠자리에 든다 이렇게 번역해야 되는 겁니다. You go to bed late. 너는 늦게 잠자리에 든다. 늦게 잠든다 이 말이겠죠. 늦게 잔다. You go to bed late at night. 늦게, late. At night는 밤에, 밤늦게 합쳐서 late at night는 밤늦게가 되는 겁니다. 예, 한번 따라하세요. You go to bed.
You go to bed.
You go to bed late.
You go to bed late.
You go to bed late at night.
You go to bed late at night.
At night.
At night.
Late at night.
Late at night.
At night.
At night.
At night.
At night.
Late at night.
Late at night.
그 다음에 the dogs, 그 개들은 come, 옵니다. Here, 이곳으로. 그 개들이 떼를 지어서 이곳으로 오는 거 봅니다. 그죠? 개 무서워하는 사람은 <laughs> 난리 났죠? 예.
이 dogs가 복수죠. 주어가 3인칭 단수가 아니고 복수입니다. 그래서 이 come에 아무도 쓸 수 없습니다. 그대로 come 원형 동사 써야 되겠죠. 여기는 the dog 단수이기 때문에 3인칭이고 단수이기 때문에 come에 s를 붙였다 이런 이야기죠. 그렇죠? 근데 왜 주어가 3인칭 단수가 아니고 복수이면 여기 s를 붙이지 못하고 여기에 s가 없으면 여기는 붙이느냐? 이제 이런 의문을 조금이나마 풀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Dogs 복수죠. 여기 s가 있으면 여기는 s가 없고 여기에 없으면 여기는 있고 뭐 이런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생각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개들을 다른 말 하면 그들은 되거든요. 또 그 개는 하면 다른 말 하면 it 그것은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it일 때는 그대로 s가 붙고 they일 때는 붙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I get up early. 나는 일찍 일어납니다. She gets up late. 그녀는 늦게 일어납니다. Get가 동사거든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 원형에 s를 붙인다 할 때 여기 s 붙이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get up, get up 이것이 일어나다는 뜻이니까 주어가 3인칭 단수이면 up에다가 s를 여기다 붙이면 <laughs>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 이 up은 동사가 아니죠. 위로라는 부사입니다. 그렇죠. S를 붙이려면 반드시 동사 원형에 붙여야 되겠죠. I don't like her. 나는 좋아하지 않는다. 그녀를. She doesn't like them. 그들은 좋아하지 않는다. 그들을, 아니 그녀는 좋아하지 않는다. 그들을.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doesn't를 이용하여 부정문 만들고 주어가 3인칭 단수 아닐 때는 don't를 이용하여 부정문 만드는 것입니다. They don't get up. 그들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부정문이죠. He doesn't get up. 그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부정문이죠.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doesn't를 이용하여 부정문을 만든다는 겁니다. 다 같이 한 번씩 따라하겠습니다. I don't like her.
I don't like her.
She doesn't like them.
She doesn't like them.
They don't get up early.
They don't get up early.
He doesn't get up early.
He doesn't get up early.
자, 그 다음에 그들은 일어난다. They get up 이 말을 의문문으로 고치기 위하여 조동사 do를 이용했죠. 그렇죠. 예. 그래서 do they get up 하면 그들은 일어납니까? Early 일찍. Do they get up early? 그들은 일찍 일어납니까? No, they don't. 아니요, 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이제는 Tom이 주어입니다. Does Tom get up early? Tom은 일찍 일어납니까? 라는 의문문인데 Tom이 주어이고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이것처럼 do를 쓰지 않고 does를 쓴 것입니다. 이해되죠? 예.
Does Tom get up early? 이렇게 물었는데 그 대답으로 No, he doesn't. Does를 부정하는 말이 doesn't 아닙니까? 그렇죠? 예. 만약 예, 예 하려면, 예, 그렇습니다 하려면 yes, he does를 써야 됩니다. 그렇죠? Yes, he does. 예, 그래요. No, he doesn't. 그렇지 않아요. 이것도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려면 yes, they don't 아니고 they do 쓰면 되겠죠. 자, 이거 나중에 상세히 하겠지만 한 번씩 따라 하겠습니다. Do they get up ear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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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ey don't.
No, they don't.
Yes, they do.
Yes, they do.
Does Tom get up ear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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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 doesn't.
No, he doesn't.
Yes, he does.
Yes, he does.
자, 바르게 정확하게, 예, 말은 바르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요 바르게 해야 하는, 배워야 하는 시기가 지금이거든요. 시작할 때 바르게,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뭐를 써야 되고, 의문문일 때는 어떻게 하고, 이걸요, 바르게 연습을 해둬야 돼요. 이걸 바르게 하지 않고 아무렇게나 연습해버리는 사람은 나중에 절대 못 고칩니다. 예. 틀리는 습관이 들어버리면요, 나중에 고치지를 못해. 고치기가 아주 어려워. 라디오에 귀를 기울이려 할 때, hear는 귀를 기울이는 게 아니고 그냥 저절로 들리는 소리를 듣는 게 hear입니다. 내가 듣고 싶어서 귀를 기울이는 것은 뭘까요? Listen. 그래서 listen으로 고치세요. Listen to the radio. 그리고 내 말에 귀를 기울여 할 때, 요 to라고 하는 전치사 뒤에는 주격 대명사를 못 씁니다. 나에게로 listen, 귀를 기울이라 할 때는 I의 목적격인 me를 써야 합니다. Me. 그 여자에게 귀를 기울이라 하려면 listen to her. Her가 목적격 맞죠? 그 남자에게 귀를 기울이라 하려면 listen to him. Him이 목적격이잖아요. 그렇죠? 예, him을 써야 되고 그 사람들에게 귀를 기울이라 하려면 그들, 그 사람들 목적격 them이 되겠습니다. 예, them을 써야 됩니다. 또 우리들에게 귀를 기울이라 하면 we, we는 주격이고 우리들은 목적격은 us가 되겠죠. 이때 us를 써야 됩니다. Listen to me, listen to her, listen to him, listen to them, listen to us 이런 말만 골라 쓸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걸 구분하지 않고 아무렇게나 listen to I 그랬다가 listen to they 했다가 listen to we 했다가 이렇게 말하기 연습해 버린 사람은요, 그 다음에 절대 못 고쳐요. 자, 여러분 이걸 할 때는 먼저 이런 것도 알고 있어야 되죠. 이 쇼처럼 생기는 거 이거 무슨 발음입니까? 더 발음이죠. 이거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이걸 외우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하는 거지 외우지도 못한 상태에서 한다는 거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외우고 있지만 한 번 더 우리가 연습해 보죠. 이건 뭡니까? 번데기 발음. 스, 그렇죠. 또 우리가 삿갓 발음하는 거, 스, 어도 아도 아닌 거, 아, <laughs> 어, 어도 아도 아닌, 아, 아, 따라해보세요. 아. <laughs> 적당히 어도 아닌, 아도 아닌, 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연습을 하다 보면 적응됩니다. 예. 처음에는 잘 안 되죠. 나도 처음에는 아무렇게나 아, 이렇게 해버렸어요. 해놓고 보니까 아 했는 것 같죠. <laughs> 또 어떻게 하면 어 했는 것 같고 하다 보면 이제 그게 됩니다. 만약에 잘 안 되면 그냥 어, 아 이렇게 아무렇게나 뭐 해도 되겠죠. 또 어떤 발음이 있었나요? 요렇게 생긴 거. 응 발음, 그렇죠. 우리말이 이영에 해당하는 거. 또 O자를, C자를 뒤집어 놓은 것 같은 거. 이거 O 발음이 됩니다. 그렇죠. O. E자처럼 생기는 거. 예. 3자를 뒤집어 놓은 것 같은, 그지? 예. 이거는 에 발음입니다. 예. 아, 에, 이, 오, 우. 알죠? 아, 에, 이, 오, 우. 이것도 에, 이것도 에인데 비슷합니다. 또 어떤 거 있었나요? 기억해 보세요. 이자를 뒤집어 놓은 것 같은 거. 요거 뭐였죠? 어였죠. 어 발음입니다. 또 어 발음과 에 발음을 한데 모아 놓은 거. 왜, 왜, 어와 에를 한꺼번에 발음하는 느낌으로 왜. 또 어떤 게 있었습니까? 이런 것도 있었죠. G 발음, 그죠? 예, G 발음. 또 요거 하나만 있는 거, 요거. 예, 요거 하나만. 요거는 뭡니까? 텔레비전 할 때 저 발음입니다. 또 S를 쭉 늘려놓은 것 같은 거, 뭐 이거. 예. 이거, 예. 이거는 쉬 발음이죠. 그죠? 또 여기다 T와 쉬 발음을 합쳐 놓는 거. 이거는 뭐였나요? 취, 그렇죠. 벤취 할 때 취 발음입니다. 예, 이런 것도 있죠. 이런 것이 아니고 이미 알고 있는 거. 이거는 그 발음이죠. 지금 발음 기호입니다. 아시겠어요? 발음 기호를 말하는 겁니다. 발음 기호이기 때문에 발음은 하나밖에 안 하죠.